자, 이렇게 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하고요. 일단 길드는 레벨 오, 조만간 레벨 육 찍네요. 길드 좋을 거, 어, 좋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랭킹은 어허 팔백삼십이, 컬렉션이 지금 전체 컬렉션이 십팔 점 팔 퍼센트. 그래도 많이 해주셨네. 할 것 같은 경우에는 보자. 어이구, 장판 다섯 개. 기술 저항 회피, 근접 회피. 아, 뭔가 피해 감소나 방어력을 가지고 있는 탈 것이 아주 없구나. 그 다음에 이제 어구, 그루아도 희귀가 다섯 개씩이나. 마공의 근공, 치명타, 마공, 추가 피해. 아, 원거리 공격에 관련된 게 안 나왔구나. 그나마 추가 피해가 괜찮네요. 직업은 일단 일 티어에. 오, 장판도 나쁘지 않아요. 오. 영변 좋습니다. 아이템 한번 볼까요? 아이템 정리 한번 싹 해주고. 삼 강, 오 강, 일 강, 아, 육 강. 일단은 마법부여작을, 오, 무기공격력 사 잘 뜨셨네. 방어력이 일단 기본적인 육 강 세트에다가 망토 오 강, 티셔츠 사 강, 망토 사 강, 티셔츠 사 강, 벨트 삼, 목걸이 사, 팔찌 일, 장갑, 부적 요렇게 좋습니다. 스킬 한번 볼까요? 활 스킬? 일단은 예측된 공격인가? 그거 안 배우셨네. 어, 요거 배우세요. 배우면 좋습니다. 그리고 요거 이천만 골드짜리 있죠? 요런, 요런 거 배우시는 게 좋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. 공용 스킬도 거의 뭐 웬만한 것들 다 배우죠, 배우시긴 했네. 방어 증폭도 배우시고. 보자. 그럼 어디 보자. 옵션은, 옵션은 민첩에다가, 민첩에다가 올 체력인 거죠? 재주하고 정신이 높은데 요거는 영변 때문에 그런 건가? 자, 제가 보기에, 어, 제가 보기에 일단 스펙업 해야 될 부분이 방어 컬렉션 삼십팔. 와, 나보다 많이 했네. 그럼 컬렉션은 뭔가 방어력 면에서는 볼 게 없는 것 같아요. 볼 게 없는 것 같고, 일단은, 일단 요런 거 강화했을 때 방어력이 올라가는 이런 기본 강화 효과를 가진 것들 있죠. 너무 안전 강화야. 어, 망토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오, 육 강 낄 수 있거든요. 속옷도 일단 최소, 최소 오 강은 껴줘야 돼요. 저도 아마 벨트 부분에서도 차이 나는 것 같아요. 저도 벨트는 사 강이거든요. 어, 사 강 이상 차이 나는 것 같고, 귀걸이는 솔직히 방어력이 안 올라가니까 제외시키고, 반지도 명중에 관련된 거니까는 제외시키고, 부적도 저는 사 강 정도 껴줍니다. 어, 부적 사 강. 그 다음에 마법부여, 지금 마법부여 보시면은 마법부여작이 지금 다 다른 것들로 되어 있어요. 가방 무게나 방어력 좀 되어 있는 거 있고, 파도 저항, 활력 자연회복 요런 게 있기 때문에 일단 마법부여에서도 저는 방어력으로 싹 다 맞춰줬습니다. 마법부여 방어력 올려줄 수 있는 부위가 있거든요. 아마 투구, 상의, 하의, 장갑, 신발, 망토, 속옷, 벨트, 부적, 아마 요렇게가 마법부여 방어력으로 좀 다 해줬을 거예요. 방어력으로. 어, 지금 방어력이 조금 뭔가 욕심이 나시는 것 같은데 요렇게 해주시면 되고, 반지도 요거 괜찮지.
지금 저도 일반 반지 끼고 있긴 한데, 음. 그 다음에 이제 인장. 맞아. 인장도 은근 강화가 잘 되더라고요. 저도 한 다섯 개 가지고 사 강 만들었던 것 같아요. 인장 사 강 이상. 사 강이면 되겠다. 어. 그 다음에 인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마법부여가 여기 보시면은 일단 저는 여기서는 방어력을 못 가져가 줬어요. 여기서는 무조건 민첩 이를 가져갔습니다. 민첩 이 기본으로 가져간 다음에 이제 추가 옵션에서 잘 나오는 거 가져가시면 되고, 팔찌도 같은 경우에도 팔찌도 캐시 팔찌 있죠? 어, 요것도 명중 가져가 주시고요. 아마 귀걸이에서 방어력을 가져갈 수 있을 거예요. 오, 귀걸이는 방어력 가져가셨네. 귀걸이는 방어력 가져가셨고, 아, 귀걸이에서도 좀 차이가 나는구나. 제가 귀걸이가 오 강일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어, 제가 캐시 학세 이거 귀걸이가 아마 사 강인가 오 강인가 아마 그럴 건데, 거기도 조금 차이가 나는 것 같고, 지금 방어력 이십 차이. 그 다음에 이제 풀도핑은 잘하고 계시나? 방어력 주문도 드시는 것 같고, 어, 이렇게 풀도핑은 또 다 드시네. 어디 보자. 여기도 지금, 아, 제가 여, 여기서 좀 차이 나네요. 여긴 저 일단 두 번째는 다 해줬거든요. 별자리 연구에서도 저는 지금 삼 단계입니다. 삼 단계 가지고 별자리 연구에서도 좀 방어력을 올려줄 수 있는 것들 올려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현재 저는 삼 단계여서, 그 다음에 이거 희귀 스킬, 골드로 배울 수 있는 스킬 북들은 다 배우세요. 그럼 골드도 많으시네. 이천오백만 골드. 골드, 희귀, 영웅, 스킬, 필수로 배우기. 자, 이제 무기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금 업그레이드를 좀 해줄 필요가 있지 않나. 여기 서버가 어디 한번 무기 시세 좀 보자. 도가 칠천, 별바르기. 저희 서버랑 별 차이가 없네요. 어, 저희 서버가 별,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솔직히 도가는 하면 좋은데 득이 워낙 안 나와서, 일단 무기 같은 경우에도 전원 지금 착용하고 있는 거 있죠. 아마 한 팔 강 목표 잡으셨다가 터지면, 터지면 별바라기라던가 그냥 뭐 평범하게 한 칠 강, 팔 강 목표 잡으시는 게 낫지 않나. 저도 무기는 한 팔 강 정도 목표 잡고 있습니다. 워낙 강화가 안 돼가지고 강화가 워낙 쓰레기라. 그 다음에 또 어디 보자. 만약에 나중에 탈 것에서, 탈 것에서도 방어력이나 피해 감소 나와주는 애들이 있거든요. 요런 애들 나오시면은 착용하시면 좋아요. 지금 저도 뭐 탈 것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 저항 그런 좀 쓰잘데기 없는 거 끼고 있는데, 또 방어력이나 피해 감소 올려주는 친구들이 있어. 어, 방어력이나 피해 감소 올려주는 나온 애들 있으면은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어, 그 다음에 뭐 컬렉션은 뭐 말도 안 해도 잘하고 계시는 것 같고요. 공격력하고 명중은 저랑 비슷하네요. 제가 살짝 명중이 조금 더 높긴 한데 그래도 거의 뭐 비슷하니까는 뭐 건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추가 피해도 올리시고 계시고, 속성 피해도 올리고 계시고, 피해 감소, 피해 감소도 컬렉션 해줄 수 있는 것들 있으면은 해주세요. 기술 저항은 마방이기 때문에 해주시면 더 좋고, 컬렉션에서도 피해 감소, 그 다음에 기술 저항. 기술 저항이 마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요것도 컬렉션 하실 거 해주시면 좋고요. 델피나드의 별도 지금 뭐 열심히 모으고 계신 것 같아요, 보니까. 그 다음에 궁술 제어 배우시면 되고요. 방어정복 배웠고 이미. 그 다음에 다른 희귀 스킬은 배운 거 없지. 어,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뭐 저랑 비슷하시겠는데요. 그러면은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거의 뭐 저랑 원, 뭐야, 공격하고 명중은 저랑 비슷하시니까는 요렇게만 해주시면은 방어력 아마 백팔십 찍으실 수 있으실 겁니다. 제가 지금 망토가 육 강, 속옷 오 강, 벨트 사 강, 부적 사 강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마법 부여까지 해준다. 그러면은 거의 뭐 진짜 방어력 십 이상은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아직 마법 부여작이 제일 안 된 게 좀 큰 것 같아요. 어, 마법 부여작이 안 된 게 제일 큰 것 같고, 인장도 사 강 만들어주고. 오케이, 좋습니다. 요거는 제가 우리 또 본주님 카톡으로 보내드릴게요. 게임하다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말씀해 주시고요. 우리 또 컨텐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.